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구약성경 시편 119편은 알파벳 시편입니다. 히브리 알파벳 순서대로 머리 글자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분량도 아주 많습니다. 119편은 176절까지 있는데 내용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읽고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대한 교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시편의 허리에 해당되는 119편 105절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이 발의 등불이고 가야 할 길의 빛이라면 말씀 없이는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고 어디에도 갈 수 없다는 뜻이 됩니다. 이것은 말씀이 중요하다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절대적이다라는 고백입니다. 지난주부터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 3장 말씀도 바로 이 시편 119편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통하여 업그레이드 되어 있지만 기본적으로 성경 말씀이 얼마나 절대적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내용입니다. 먼저 배움을 통하여 확신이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을 배우고 익히는 데는 훌륭한 스승이 아주 절실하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 성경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한다는 것. 우리가 이 지혜를 가지고 이 시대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성경이 어떤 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있기에 이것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성경은 숭배의 대상이 아닙니다. 읽고 받아들이고 사용하고 활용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성경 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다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습니다. 감동이란 말은 영감으로 되었다, 성령의 감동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첫 번째 위력은 교훈과 책망입니다. 교훈이라는 말은 성경 말씀을 교리적으로 체계화시킬 때 사용되던 단어입니다. 그냥 아무거나 다 교훈이라고 하지 않고 성경에 있는 이 많은 정보들을 교인들에게 체계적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을 교리라고 하는데, 이 교리를 가르칠 때 교훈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정보를 주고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어야 하는지 또 어떻게 하면 이걸 잘못 쓰게 되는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성경의 정보를 전달하고 이에 대한 분별력을 가지도록 가르쳐 주는 것을 교훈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성경의 정보를 왜곡되지 않게 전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해집니다. 교훈을 무효로 만들지 않으려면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 알려줘야 하고, 그러다 보면 잘못된 것들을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훈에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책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칭찬과 축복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훈과 책망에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책망이라는 단어는 엘레그몬이라고 하는데, 이건 그냥 잘못했어 라는 정도가 아니라 유죄 판결을 내릴 때 사용하던 법률적 언어였습니다. 지적을 정확히 해주고 나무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책망을 달가워하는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누구나 듣기 싫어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하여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 책망을 들어야 합니다. 성경을 펼칠 때마다 또 선포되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책망을 들어야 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마음에 찔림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설교를 들을 때도 나한테 하는 얘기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전부 책망이지요. 우리는 이 책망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합니다. 물론 나는 저런 책망을 들을 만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책망받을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 사람은 말씀을 듣지 않으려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책망받는 것에 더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책망을 받을 수 있으려면 무엇보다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는 것이 먼저입니다. 낮을 대로 낮아져 버린 우리의 자존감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회복되기 전에는 책망을 견디지를 못합니다. 책망을 들을수록 화가 난다면, 아니면 반대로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하고 보잘것없게 느껴지기만 한다면 아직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면의 치유가 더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더욱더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상처난 심령은 회복되지 못합니다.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출세하고 나면 상처난 심령이 회복될 것 같지만 안 그렇습니다. 덮을 수 있을 뿐입니다. 정말 치유와 회복은 주님의 사랑만 가능합니다. 이 사랑 앞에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통하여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될 때 비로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고, 거기에서부터 책망이 고맙게 느껴지고 말씀이 달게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아이들 키워보면 이제 잔소리하면 막 팩팩거리고 나가버리고 그러지 않습니까? 또 잔소리, 또 그 얘기한다고 나갔는데, 여러분 자녀가 이렇게 머리가 굵고 어른이 돼서 지혜로워지면요, 부모님이 좀 바보 같은 책망을 해도 어떻게 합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러고 그걸 마음에 새깁니다. 그만큼 이제 받아들일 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그토록 듣기 싫어도 시간이 지나고 지혜로워지고 성숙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하나 나한테 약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꾸지람을 들어도 고맙죠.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의 찔림이 있는 것도 고맙죠. 그게 바로 책망이 달아지는 것입니다. 성경은 눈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읽는 것이고, 시간을 소모하며 읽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투자하며 읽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값어치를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를 책망한다는 것, 그것은 곧 하나님의 책망입니다. 여기에 반응하면 하나님과의 교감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이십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이라는 말은 무한한 질적 차이를 가진 하나님께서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신다라는 뜻이고, 그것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사건을 통해서 이미 입증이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과 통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거기에 반응하면 교감이 시작되는데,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할 수 있는 가장 능동적이고 인격적인 만남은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책망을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진통제와 같습니다. 아파도 시간이 지나면 감당할 수 있도록 중화시켜주는 힘이 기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받아들이는 데는 반드시 기도가 병행이 되어야 합니다. 처음에 들을 때는 언짢고 불편하고 거부감이 느껴져도 내가 뭘 잘못했나 싶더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다 보면 뭐가 잘못됐는지 다 생각납니다. 전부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말씀 옆에는 기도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 사람을 책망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사람을 바르게 해줍니다. 바르게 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기울어진 추를 똑바로 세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건물 기울어지게 하면 결국 무너지겠지요. 피사의 사탑은 제외하고 나머지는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건물을 지을 때 중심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이지요. 처음부터 바로 세워가야 합니다. 아니면 나중에 교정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치아 교정기를 해보지 않았지만 치아 교정기를 해본 사람들의 공통점이 불편하고 아프다입니다. 비뚤어진 치열을 바로 잡으려고 교정기를 끼워놓고 오랫동안 세월이 가야 하니까 이 뼈가 서서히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는데 왜 안 아프겠습니까? 처음에는 잇몸에 피도 나고 그렇게 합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이 지나고 나면 결국에는 엉그러진 치열이 바르게 자리를 잡아가게 되고 불편하던 부분들도 불편하지 않게 됩니다. 말씀이 우리의 교정기라면 우리는 말씀 때문에 억제받고 통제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책망을 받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말과 행동에 일일이 제약이 되는 것이죠. 예수를 믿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했던 순간들 여러분의 인생에 너무 많지요. 저는 학교 다닐 때는 욕을 곧잘 했습니다. 목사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욕을 많이 했습니다. 솔직히 고백하건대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군에 가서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갑자기 어느 날 저를 군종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제가 군생활 내내 욕을 한 번도 못 해봤습니다. 할 수가 없었고 할 생각도 안 났습니다. 언짢고 불편한 상황이 없었던 것은 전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설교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참아야 했던 시간들, 화내지 못했던 시간들, 욕을 할 줄 알매도 불구하고 하지 못했던 순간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게 다 교정기의 작용입니다. 말씀을 모르면 그렇게 하지 않지요. 그 순간은 불편하고 조여드는 것처럼 답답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이런 것도 하는데, 다른 사람은 저런 방법도 취하는데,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이죠. 말씀은 바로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말씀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제동을 수도 없이 걸 겁니다. 교정기를 찰 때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너무 자주 빼놓으면 안 됩니다. 안 하니만 못합니다. 그리고 교정기를 부시면 안 됩니다.
교정기 차면 의사 선생님이 딱 해주는 게 너무 딱딱한 거 먹지 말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맛있는 거 먹겠다고 딱딱하고 먹기 어려운 거 먹으면 교정기가 부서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소용이 없어지는 것이죠. 내가 불편하다고 해서 그거를 깨뜨려 버리면 잠시는 자유로울지 몰라도 내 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방자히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조여오고 제약을 주는 것에 대해서 불편하게 느끼기보다는 바르게 세워져 간다라는 생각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라고 하면 기도하고, 성경을 읽으라고 하면 읽고, 말을 삼가하라고 하면 삼가하고, 행동에 옮겨라고 하면 실천하고, 기다리라고 하면 기다리고, 참으라고 하면 참고, 용기 내라고 하면 용기 내고, 그렇게 따르면 됩니다. 그렇게 해보면 말씀은 실제로 위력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보지 않으면 말씀의 위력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불편하다고 편한 식으로 하지 말고 그 불편함에 오히려 익숙해지시는 여러분이 되셔서 말씀에 여러분의 행동과 성품과 인격이 맞추어져 가는 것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또 다른 위력은 의로 교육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당시 로마와 그리스 사람들이 자녀를 양육할 때 사용하던 단어입니다. 여기 나오는 의라는 말은 그냥 착하게 살아라 이 정도가 아니라 아주 엄격하게 정의된 의입니다. 원리 원칙 그대로이지요. 왜 어린 아이들에게 이렇게 원리 원칙 교육을 했을까요? 유대 성인식을 바르 미츠바라고 합니다. 이것은 말씀의 아들, 계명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 아이들은 구약 모세오경뿐만 아니라 613가지 확장된 율법을 달달 외웁니다. 그리고 랍비들이 성인식 자리에서 어떤 계명을 딱 율법을 얘기해 주면 아이들이 그게 무슨 뜻인지 설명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상을 못할 일이죠. 저도 저희 집의 아이한테 성경 읽고 무슨 뜻이냐고 질문하기가 무섭습니다. 거의 모를 거기 때문에. 요즘 한국교회 지도자들 사이에 깊은 고민이 있습니다. 교회의 중추가 되어야 할 30대, 40대, 50대가 기본적인 부분들이 숙지되지 않은 채로 교회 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고민을 누군가가 꺼냈는데 우리 교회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터져 나온 겁니다.
성경을 모릅니다. 교회를 모릅니다. 기독교의 역사를 모릅니다. 교회 공동체의 조직의 특징도 모릅니다. 뭐를 알까 하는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를 책임지기도 어렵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인간관계를 하기도 어렵고 성경을 배우는 일도 잘 안 되고 당연히 가르칠 역량도 없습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신앙이 무르익어 가면 누군가에게 성경 말씀을 가르칠 수 있어야 하는 게 당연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교회가. 외국은 뭐 알 것도 없고요. 30대에서 50대만 그럴까? 아닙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전 연령층이 다 그렇습니다. 지금 한국교회 역사는 120년, 130년 보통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5번 정도의 세대가 지났다는 거죠. 역사가 계승되는 것이 몇 번 반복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의 역사와 말씀의 보존을 할 줄을 모르는 거죠. 아직도 한국 교회는 이것을 계승시켜 나갈 노하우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뭘 물으면 대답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요즘 아이들에게 딱딱한 성경 말씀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 가르치는 일을요, 거의 포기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는 중에 한국 교회의 미래가, 우리들의 미래가 다 흐물흐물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요즘 아이들이 뭐 시대가 다르니까 맞춰줄 건 맞춰줘야죠. 눈높이를 맞추고 수평적인 관계와 의사소통을 해야 하고 친절해야 되고 배려해 주어야 하고 다 좋습니다. 그러나 원칙과 기본기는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유대사회가 왜 이 지구촌에서 가장 든든한 뿌리를 가지고 있는가를 한번 심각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통하여 성경 말씀에 고품격 가르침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걸 다음 세대에 전해주지 못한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우리 자신에게 기본기가 부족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먼저 우리 자신이 엄격하게 올바르게 배우고 익히는 것을 먼저 해야 합니다. 사도신경 주기도문 10계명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도신경과 주기도문과 10계명에 대해서 설명하실 수 있겠습니까?
교회에서 뭐 직분자 뽑을 때 다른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가지고 주관식 주고요, 써보라 그러고 점수 매기면 끝입니다. 왜? 이거 설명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의 신앙에는 이 내용이 다 녹아 있는 것이고, 이거 설명 못하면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그 사람에게는 신앙 고백도 또 그 고백에 따른 생활도 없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할 수 있습니까? 새 가족이 교회에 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이거 세 개 외우는 거였고, 그러면 세례받기 시작했고 그렇게 했는데, 새 가족이 와서 사도신경이 뭡니까? 외우세요. 그냥. 주기도문이 뭡니까? 우리도 다 그냥 외웠어요. 외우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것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요즘 아이들이 예배 시간에 집중을 못한다, 설교를 잘 듣지 않는다, 공과 공부를 싫어한다, 다 알고 있는 현상입니다. 왜 그럴까요? 원인을 모르면 해법도 없지요. 용어 자체를 모릅니다. 예배에서 사용되는, 그리고 설교에서 사용되는 용어 자체를 모릅니다. 기독교에는 세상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특수 어휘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주님, 성령님, 감동, 은혜, 영성, 찬양, 감사, 고난, 회개, 고백. 이 단어를 요즘 시대의 언어로 바꿀 수가 있습니까? 요즘 청소년들이 쓴 언어를 뭐라고 하냐면요, 급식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들어도 외국말 같습니다. 걔네는 그런 언어를 쓰고요, 우리는 교회에서 이런 언어를 주로 사용합니다. 알아들을 리가 만무하죠. 청소년들도 자기들에게 필요한 어휘들은 다 이해합니다. 요즘 아이들이 전문 용어에 익숙한 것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 핸드폰 관련 용어. 두 번째, 인터넷 관련 용어. 그리고 컴퓨터 관련 용어, 연예인 관련 용어. 이거 가지고는 여러분이 아무리 논쟁을 해도 이 아이들 못 이깁니다. 그런데 그 외에는 아는 바가 없습니다. 국어 모릅니다. 국어를 모르고 성경을 알 수가 없죠. 근데 막 교회에서는 어려운 어휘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 이 어휘는 가르쳐 본 적도 없고 그 상태로 설교가 나오고 성경 공부를 하니 모르죠. 찬양은 어떻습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알게 뭐예요? 모릅니다. 자기는 그런 인생을 살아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고 눈물 흘리는 찬양에도 아이들은 멀뚱멀뚱한 겁니다. 가르쳐 주지 않아 놓고 아이들이 적응하지 못하면 그냥 모르니까 얘들한테 뭘 맞춰줄까 아무리 고민해봐야 질질 끌려다니다가 끝납니다. 아이들이 잘 아는 특수 어휘들이 따로 있다는 사실은 교회가 교회에서만 사용되는 바꿀 수 없는 어휘들을 그들에게 가르쳐주면 그들도 여기 앉아서 똑같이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은혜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안 그러면 유대인 아이들은 못 알아들어야 정상이죠. 우리는 가르치는 것을 다시 해야 되고 우리 스스로 배우는 것도 다시 해야 합니다. 유년주일 학교 아이들은 구원의 은혜를 모른다라고 단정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구원의 은혜를, 어떻게 하면 창조의 섭리를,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심판의 날을 설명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그 아이들에게 알려줘야 그 다음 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내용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 교회 학교 아이들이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게 된 이유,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운동선수들 처음에 운동 배울 때 기본기 아주 엄격하게 가르칩니다. 테니스 칠 때 보면 많이 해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데요. 테니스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탑스핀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 이제 회전을 거는 건데 그거 딱 들어가기 시작하면 팔꿈치를 고정을 시킵니다. 묶어버립니다. 이쪽 팔을, 사용하는 팔을. 탁구도 마찬가지입니다. 탁구 선수들 보면 막 팔을 휘휘 젓지만 처음에 탁구 포핸드 배울 때 묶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조기 탁구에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동네 아주머니들 공 쳐주는 걸 했는데 그때도 팔꿈치만 떼면 막 뭐라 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걸 떼는 순간 팔이 움직이는 이 궤적이 들쑥날쑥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골프 치시는 분들은 아마 무릎을 이렇게 스윙할 때 무릎을 끈을 묶어가지고 이게 안 열리도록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고개도 못 들게 하려고 막 이렇게 묶어다 놓고 똑같습니다. 기본기가 자리 잡히기 전까지는 자세를 억지로라도 교정해서 바로 잡아 놓아야만 그 다음에 뭔가를 해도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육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원칙 중심으로 해야만 합니다. 대신에 그 딱딱함과 불편함을 상쇄시킬 만큼 사랑의 마음을 더해야 합니다. 사랑 없이 세우는 원칙은 공격이고 징벌일 뿐입니다. 엄청난 사랑과 뚜렷한 원칙, 인내의 마음, 바로 우리를 향하여 보여주신 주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마음으로 다음 세대를 교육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디모데가 장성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또 교회의 지도자임에도 불구하고 어린 아이를 훈육할 때 사용하는 단어를 바울이 굳이 썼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말씀 앞에서 모든 인생은 어린 아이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앞에서는 내가 어른이다라는 생각 자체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순간부터 배우고 익히는 것이 거부되기 시작하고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는 것이 됩니다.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어린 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예배는 제대로 드리고 있는지, 집중은 되는지, 말씀은 들리는지, 성경이 눈에 들어오는지, 기도를 하루에 한 번이라도 하고 있는지, 내가 성경에 대해서 도대체 아는 게 뭔지 그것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인격과 내면에 대한 고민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유익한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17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집니다. 이것은 완전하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실 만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써먹을 만해야 쓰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온전해지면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되는데, 이 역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에 맞추어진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배우고 익혀서 확신 가운데 거하고 지혜를 가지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뭘 시키면 우리가 엉망진창으로 만들지 않고 시키는 대로 따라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는 뜻입니다. 비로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의도에 맞는 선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사람, 스스로도 행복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복되게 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있도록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말씀은 그런 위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게 바로 말씀의 위력입니다. 우리는 받아들이고 쪼개어지고 새로워지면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더 늦기 전에 이 말씀을 통하여 새 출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새롭게, 복되게, 영화롭게 하실 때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